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지금 LCK 서머 플레이오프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오늘은 전반적인 LCK 플레이오프 구도를 좀 보려고 하고요. 그 다음 날에는 이제 티원 입장에서 만나게 될 팀이나 플레이오프 미드 라이너 분석, 혹은 아니면 각 팀별 핵심 라인을 뽑는 컨텐츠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. 이제 매 경기 플레이오프 당일에 프리뷰를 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서머 플레이오프, 자, 일 위부터 육 위까지 다 정해졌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스프링, 서머 뭐 일 라운드, 이 라운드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서머 이 라운드가 아닌가 싶어. 뭐 롤드컵 선발전, 그리고 플레이오프, 그리고 실제로 롤드컵, 이런 여러가지 봤을 때 롤드컵 가는데 포인트적으로나 아니면 폼적으로도 가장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고요. 그래서 일단 일 위는 최근에 무적의 포스를 보이고 있는 젠지, 그리고 이 위는 스프링 때 무적의 포스를 보여줬고 최근에 좀 흔들렸죠. 하지만 플레이오프 때는 역시 플옵의 티원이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주고 있는 티원이고요. 그리고 삼 위는 진짜 리브 샌드박스가 최근 엘씨케이에서 가장 센세이셔널한 파급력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. 전 시즌 십 위, 구 위 했는데 멤버 한 명 영입한 걸로만 지금 삼 위로 마무리했고요. 사실 경기력 자체도 삼 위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폭발적이고 좀 기대가 돼요. 특히나 이제 엘씨케이에서 조금 부족하다? 혹은 아니면 엘씨케이보다는 엘피엘의 좀 더 특색인 교전이 굉장히 과감하고 강력하다. 유독 교전이 강한 팀이라고 생각이 들면 이제 약간 십구 시즌 담원, 약간 운영이나 이런 부분은 좀 미숙해도 교전 진짜 기가 막히던 그런 느낌이었는데 엘씨케이에서는 이제 교전이 강팀인 팀이 별로 없었죠. 그리고 사 위는 담원기아. 사실 몇 년 동안 엘피엘이 롤드컵에서 왕좌를 좀 먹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거의 모든 리그를 석권하면서 담원 기아가 LCK 위상을 좀 드높였죠. 그리고 이십일 시즌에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으나 이번 연도는 좀 헤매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스프링에 조금 아쉬운 모습이 있었기에 서머에 그 전성기를 이끌었던 너구리 선수를 영입을 했고 아직까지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. 그리고 오 위로는 케이티. 서머의 케이티는 다르다, 이런 말이 좀 많았는데요. 실제로 다르다는 걸 좀 보여줬죠. 케이티가 일, 이, 삼 위 팀들 상대로도 지더라도 일 대 이로 지고 최근에 원딜이 굉장히 중요한 메타에서 에이밍이 돋보이는 활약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거의 모든 라인의 선수들이 폼이 바짝 올랐습니다. 그리고 육 위는 DRX. 사실 DRX가 스프링 때 지금 서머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오히려 스프링 때 진짜 뭐 코로나 이슈나 뭐 멤버 교체 이슈나 코칭 스태프 교체 이슈나 여러가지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결국 꽤나 좋은 모습을 보여줬음에 불구하고 서머 때 오히려 더 흔들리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한 라인의 문제라기보다는 다 같이 좀 기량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어느 정도 밴 픽으로 준비를 잘 해오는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그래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플레이오프 선발전 변경점에서 유일한 로스터 변경을 신청한 팀이 담원 기아입니다. 지금 버돌 노태윤 선수들을 call up했고요. 바이블 선수를 send down했습니다. 그래서 담원의 주전 라인업은 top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정해져 있고 버돌 선수는 전략적으로 기용이 될 수도 있다. 최근에 너구리 선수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했죠. 지난 스프링에서도 갑자기 호야 선수가 나와서 전략적인 모습으로 승리를 거둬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할지 좀 봐야 되겠고요. 그 다음으로 서머 플레이오프 대진표입니다. 팔월 십칠일 날 리브 샌드박스 vs DRX 오판 삼선승제, 팔월 십팔일에 담원기아 vs KT롤스터 오판 삼선승제, 각자 두 팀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팀이 나오겠죠. 그리고 젠지가 한 팀을 고릅니다. 그리고 그 팀과 젠지가 오판 삼선승제 다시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남은 팀 한 팀이 티원과 오판 삼선승제를 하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최후의 승자 두 팀이 결승에서 팔월 이십팔일에 붙게 됩니다. 이제 예측을 좀 해보자면 리브 샌드박스 대 DRX는 진짜로 일 년 만에 플레이오프를 진출하고 서머에서 엄청난 반등을 보인 리브 샌드박스, 그리고 스프링에 비해서는 솔직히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DRX거든요. 키 플레이 라인으로는 저는 정글과 원딜을 좀 꼽겠습니다. 정글 같은 경우는 특유의 공격성과 교전에 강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인데 그 중심은 크로코라고 생각합니다. 스프링 때부터 굉장히 잘해줬고요. 프린스만큼이나 팀의 승리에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. 다만 그에 비해서 표식 선수 같은 경우는 이 고점과 저점의 간극이 좀 있어. 그게 가장 DRX 입장에서는 골치 아픈 일이 될 거고요. 표식 선수가 크로코 선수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. 그리고 교체 선수인 주한 선수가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. 정글 같은 경우는 동선을 준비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도 좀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원딜 같은 경우는 사실 현재 폼 기준으로는 프린스는 LCK 내에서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이죠. 프린스, 에이밍, 룰러 약간 삼 대장으로 좀 불리고 있죠. 그에 비해서 데프트 선수는 직전 경기 한화생명의 쌈디 선수에게 좀 밀리기도 했고 서머 시즌에 조금 경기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다만 크로코 선수나 프린스 선수 둘 다 플레이오프나 경력이 길지는 않기 때문에 큰 경기에서 데프트 선수가 더 잘해줄 수도 있다는 점. 그리고 작년 월드 선발전에서 홀수의 매, 미진출 징크스, 그리고 클템의 저주, 뭐 페이커와의 동반 진출 불가능이라는 <laughs> 삼 대 난제를 다 풀어버리는 관록을 보여주면서 프린스와 리브 샌박을 혼자 압도한 좋은 기억 정도는 있다. 그 당시에 시그니처인 아펠리오스 바루스가 있었는데요. 지금 좀 대세팩은 결국 너프가 됐어도 여전히 시비르랑 제리가 좀 높고 칼리스타죠. 그래서 아마 칼리스타랑 시비르 정도는 밴이 될 확률이 좀 높은데 그때 바루스랑 아펠리오스, 특히 바루스 같은 경우 데프트 선수의 좀 시그니처 중 하나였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할 수도 있다. DRX가 지금 전반적으로 거의 모든 라인이 폼이 좀 떨어져 있고 그나마 제카 선수가 이제 미드에서 좋은 체급을 유지하고 좋은 지표를 좀 유지하면서 딜량이면 딜량 단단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플레이오프나 이제 경력이 조금 더 긴 게 DRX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우세한 점이 있지 않을까 볼 수 있지만, 지금 폼과 기세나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때는 리브 샌드박스의 좀 승리가 좀 점쳐진다. 예상하는 건 한 삼 대 일 정도? 그래서 이제 DRX가 만약에 이긴다면 플옵 이 라운드 및 선발전 삼 시드 결정전 직행 티켓까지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담원과 케이티. 일단은 뭐 담원과 케이티도 조금 리브 샌드박스랑 DRX처럼 좀 명확하다, 그죠? 서머 시즌에 굉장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케이티와 이 라운드 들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담원 기아의 만남이거든요. 뭐 솔직히 지금 케이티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. 저는 담원의 폼이 좀 떨어져 있는지는 꽤 오래됐는데 지난 젠지전에서 카밀 카서스를 좀 필두로 담원이 젠지를 잡아내는 기염을 좀 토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어, 담원 돌아왔나? 너구리 캐니언 쇼메이커 상체 라인 돌아왔나? 이런 모습, 이런 기대를 좀 했지만 카밀 카서스가 아닌 또 메타챔을 했을 때는 아, 여전히 지금 담원의 폼이 다르지 않다, 별반 다르지 않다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두 팀이 이공이공 스프링 와일드카드전 이후로 이 년 반 만에 맞붙게 되었고요. 좀 나는 핵심 포인트 라인으로는 담원이 이 경기를 이기려면 담원에게는 상체에 좀 달린 것 같아요. 일단은 담원의 bottom이 약점으로 지목받은 경우가 좀 많았는데요. 은근히 덕담 선수는 지금은 어느 정도 제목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. 다른 이제 에이밍 프린스 룰러만큼 잘하고 있는 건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제 몫을 좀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켈린 선수는 사실 작년에 좀 기억을 좀 잃었고 라인전과 한타 운영 모두 좀 아쉬운 부분. 아니, 라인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좀 장점을 보여준 적이 많은데 나는 특히 한타 때 initiating이나 운영적으로 정글 서포터가 같이 돌아다니면서 시야나 메이킹이 거의 어, 없다라고 봐도 되지 않았나 싶고요. 그 다음에 뭐 라이프 선수나 에이밍 선수는 말할 게 없죠. 지금 명실상부 LCK 뭐 쓰리탑 안에 들어가는 bottom 듀오, 에이밍의 기량은 뭐 너무나 당연한 거고 라이프 선수도 뭐 라인전이나 원딜 보자면에서 확실하게 잘해주고 있죠. 그래서 나는 그냥 담원의 상체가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. 지금 와서 갑자기 담원의 bottom이 뭐 원딜 삼 대장처럼 뭐 bottom 게임하면서 막 폭발적으로 캐리를 한다? 이런 걸 기대한다기보단 지금처럼 좀 해주고 너구리, 캐니언, 쇼메이커가 뭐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도 담원에 기대되는 거는 담원이 젠담전에서도 여러분 보셨고 티담전에서도 보셨겠지만 확실히 플레이오프 때 밴 픽을 좀 잘 준비해와. 이제 상대가 뭘 할지 우리가 뭘 할지 그 과정에서 상대가 돌진 조합이면 역이니시 조합으로 잘 받아치고 상대가 poking 조합이면 무는 조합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되게 밴 픽을 잘 짜오고 그 과정에서 조커 카드도 좀 잘 준비해요. 대표적으로 그웬 정글로 오너 선수를 이제 탈곡시킨 거라든지 니달리를 골라서 피너 선수를 탈곡시킨 그런 것들, 아마도 뭔가를 준비해 올 텐데 그게 준비를 해온다면 정글 쪽이 될 확률이 좀 높고요. 그래서 카밀 카서스 이런 것처럼 뭔가 준비를 좀 해와야 되는데 아, 내 생각에는 top에서는 뭐가 없어요. 솔직히 정글도 별로 뭐가 없거든요.
차라리 뭐 탱커를 다 밴하고 뭐 제이스 카서스 이쪽으로 간다든지 카밀 카서스, 아니면 뭐 정글 릴리아라든지 아니면 뭐 제이스 조이라든지 뭐 어떻게 밴 픽을 좀 하던가, 제가 정확히 어떤 거라고 말은 할 수는 없겠지만 준비를 해와서 상대방이 예측 못할 거를 가져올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매 세트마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저는 케이티가 좀 유리해 보이고, 뭐 역시나 스코어는 삼 대 일 아니면 삼 대 이로 케이티가 좀 더 유리해 보인다. 담원은 서머 이 라운드에서 일 위부터 육 위 팀에게 모두 패하면서 진짜 좋지 않은 전적을 좀 기록하고 있고요. 케이티는 일, 삼 위 팀에게만 패배를 했고 패배한 경기에서도 조차 뭐 이길 만한 다 일 대 이로 졌기 때문에 케이티가 확실히 폼이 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최근에 내구도 패치가 되면서 진짜 단단한 원딜 위주의 게임이 됐고 에이밍 선수는 거기에 수혜자다. 하지만 역시나 뭐 다전제 경험이나 롤드컵 우승, 다른 여러가지 국제 리그나 큰 경기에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담원, 너구리, 쇼메이커, 캐년이 각성을 좀 할 수도 있고, 역시 담원의 클러치 능력이나 젠지랑 티원 상대로도 매 플레이오프 때 확실히 열세라고 보여줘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걸 봤을 때 좀 기대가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만약에 빅라가 플레이오프에서 좀 부진하다면 아리아 선수가 좀 들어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여러가지 포인트들은 좀 많겠죠. 그 다음에 젠지랑 티원인데 일단은 정배대로 와서 리브 샌드박스랑 케이티가 이겼다라고 보면 나는 젠지가 케이티를 고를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. 젠지가 케이티를 고르면 미드 정글은 젠지가 상위 호환이고 bottom 같은 경우도 케이티의 bottom도 기가 막히지만 젠지의 bottom도 기가 막히죠. 그렇게 되면 젠지랑 케이티가 붙었을 때 나는 그냥 미드 정글에서 좀 확실히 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젠지가 삼 대 영으로 이기지 않을까. 젠지가 샌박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일단은 플레이오프 경기력을 좀 봐야 돼. 솔직히 젠지는 케이티를 고르던 리브 샌드박스를 고르던 둘 다 무조건 젠지가 이길 것 같아요, 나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티원 입장에서는 케이티보다 리브 샌드박스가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냥 딱 최근 플레이오프 전 경기력까지만 보면 저는 케이티가 좀 더 쉬워 보이지 않나. 팀 상성보다도 그냥 팀의 전력 그런 느낌인데 아마 플레이오프 경기력을 보고 뽑을 것 같고요. 티원 입장에서는 샌드박스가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물론 역시나 이제 티원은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골라주는 팀을 받아야 되겠죠. 그 과정에서 케이티랑 혹은 아니면 담원이 올라올 수도 있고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력이 어떻게 될지, 아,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죄송하지만 DRX가 올라올 솔직히 확률은 난 좀 적어 보이긴 해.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는 <laughs> 만약에 젠지 입장에서도 만약에 결승전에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팀이라면 폼이 오른 티원일 거라고 생각해요. 젠지도 티원이 만약에 떨어질 수 있다면 그거를 좀 더 좋게 보지 않을까? 그리고 티원 입장에서 좀 더 까다로운 팀은 나는 리브 샌드박스일 것 같아. 뭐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뭐 플레이오프 경기력은 모르지만요, 조금 정배에 가까운 걸로 해보자면 젠지가 리브 샌드박스를 만나면 젠지는 삼 대 영 낼 것 같고 상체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. 그리고 케이티를 만나면 삼 대 영 확률이 좀 높지만서도 한 경기 정도는 젠지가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뭐 예를 들면 제리 유미를 케이티가 들고 가고 젠지가 그걸 뭐 카운터 치려고 했다. 근데 그게 실패해서 너무 잘 컸다. 뭐 그런 경우의 수가 될 수도 있겠고요. 근데 뭐 지금 제리 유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미 너프도 좀 됐죠. 젠지의 미드 정글을 이길 팀은 지금 뭐 어떤 팀도 없는 것 같고, 이제 그렇게 골랐을 때 티원이 이제 케이티를 만나면 나는 티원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요. 실제로 상대 전적도 그렇고, 일단 미드 정글 쪽에서도 티원이 밀리지 않고 top 쪽에서도 이제 뭐 지지는 않는다. 라스칼 선수의 고점이 있어도 지지는 않는다. 다만 케이티의 bottom이 좀 강력하긴 한데 티원의 이제 bottom의 폼도 플레이오프 때 좀 올라오지 않을까. 그리고 케리아 선수가 노틸러스를 하면서 예전 이제 스프링 때의 모습이 조금 나왔는데요. 그 과정에서 구마유시 선수와의 그런 호흡, 서포터가 자리를 비웠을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해주고 라인전에서 단단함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요. 케이티랑 했을 때는 나는 티원이 삼 대 일 혹은 아니면 삼 대 이로 이길 것 같고, 리브 샌드박스가 조금 좀 빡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보면 이제 top에서 그웬 같은 거 좀 밴하고 서로 탱커 탱커 가면 이제 큰 문제 안 일어나는데, 요즘에 리브 샌드박스도 이제 미드 정글 폼이 뭐 나쁘지 않고 체급적으로나 크로코 선수도 폼도 굉장히 좋은데요. bottom도 막 라인전부터 엄청 몰아친다는 느낌은 아닌데 워낙 교전을 잘하는 팀이니까 티원 같은 경우도 중후반 운영과 교전이 강한데 그 중에서도 좀 운영 쪽에 조금 더 강점이 있거든. 근데 그 리브 샌드박스의 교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플레이오프 오는 팀들은 전부 다 유리할 때 운영 굳히는 거 정도는 전부 다 가능하단 말이죠. 그래서 나는 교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을 때 오히려 또 리브 샌드박스가 조금 더 까다로운 상대가 되지 않을까. 그래도 뭐 나는 티원이 좀 이기기는 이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삼 대 이 티원 승. 그렇게 뭐 마지막 경기에서 담원과의 경기, 이 경기에서는 솔직히 좀 좋은 모습 보여줬다라고 좀 애매한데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본인들의 능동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 마지막 보여줬던 그런 메이킹에 좋은 아리, 노틸러스를 기반으로 뭐 원딜 같은 경우도 캐릭터 여러 개 있고 top은 단단하게 해준다고 봤을 때 서머 이 라운드 정규 시즌보다는 좋은 경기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결승전은 젠지는 백 퍼센트고 티원, 케이티, 리브 샌드박스 세 팀 중 하나, 하나가 올라가겠죠. 지금 딱 플레이오프, 아 근데 세 팀 중 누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최근 경기력만 봤을 때는 리브 샌드박스의 그런 확률이 꽤나 많이 올라갔고 그 전에 비해서 뭐 나는 개인적으로 티원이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죠. 다만 역시나 샌드박스는 플레이오프나 큰 경기에서 아직 증명이 안 됐다라는 게 좀 크고, 케이티는 서머의 케이티, 티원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오프 때 워낙 강하다 이런 걸 좀 봤을 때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데 젠지가 지금 워낙 무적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나마 젠지를 나는 잡을 확률이 가장 높은 거는 폼이 오른 티원이라고 봐요. 근데 그것도 뭐 폼이 티원이 더 올랐다라는 가정하인 거고, 정규 시즌 폼으로는 젠지랑 붙어서 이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저는 딱 정규 시즌 폼으로 젠지랑 그냥 솔직히 한 백 판 붙으면 한 구십 판 젠지가 이기지 않을까.
다만 뭐 이제 밴 픽적으로나 이제 인게임적으로 티원이 폼이 더 올라왔을 거라고 믿고요. 이 플레이오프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되네요. 그리고 오늘은 좀 되게 간단하게 봤는데 나머지 분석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영상이 도움되거나 유익하셨으면 좋댓구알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